사무엘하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은 이 <clears throat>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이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압살롬은 형 암논을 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 죄로 스스로 이제 타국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도망을 쳤는데 예, 압살롬은 이제 다시 돌아오고 싶었는데 이 다윗이 부르지 않자 그 다윗, 다윗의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왕은 다윗은 압살롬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워했습니다. 이것을 눈치챈 요압이 지금 이제 계략을 꾸며서 다윗으로 하여금 압살롬을 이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고, 그런데 돌아왔지만 다윗이 뭐 여전히 압살롬을 이 년 동안 보지 않자 이번에 이제 압살롬이 요압 밭에 불을 질러서 요압으로 하여금 자기 자신이 이제 다윗 왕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게 시켜서 요압이 이제 하는 수 없이 이제 압살롬을 다윗 왕에게 소개함으로 다윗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고 화해를 했다. 이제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윗의 이 한 행위가 옳은지 또 요압의 한 행위는 옳은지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다윗은 지금 요압의 말을 듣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특별히 이제 압살롬에 대해서 부르긴 불렀지만 따끔하게 불러다 만나서 이게 잘못했고 저게 잘못하고 해서 그 압살롬을 꾸짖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불러, 불러놓긴 했지만 안 만나고 뭐 이러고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지적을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 있는. 그래서 그동안 압살롬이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생각을 이제 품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십오 장에 가보면 모반을 꾀하는 거죠, 압살롬이. 그래서 다윗이 뭔가 좀 잘못 끔끔했는 게 분명하지 않은 다윗의 잘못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자녀에 대해서 잘못한 것을 잘 꾸짖어서 압살롬을 진정으로 이제 회개시키고 넘어갔으면 이런 불상사가 없었을 텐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잘못, 잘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이제 요압은, 요압은 어찌 보면 다윗에게 굉장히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다윗의 비유를, 비위를 맞추려고 다윗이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품으면 거기에 맞춰서 뭔가 행동하는, 철저히 다윗에게 충성하는 그런 사람이죠. 근데 요압이 다윗에게 충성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다윗 하나님께 항상 충성하고 사람보다 하나님께 충성을 해야 되는데 요압, 이 요압은 사람 다윗에게만 충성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 그래서 이게 옳지 않음에도 이렇게 하는 이런 사람인 것을 비춰줍니다. 그리고 이제 압살롬은 굉장히 좀 계략이 많고 좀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 안 만나준다고 요압 밭에 불까지 질러서 결국은 만나는 이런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진리는 하나님을 철저히 이제 의지해야 한다 하는 것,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한다는 것, 사람보다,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충성해야 된다 하는 그런 교훈을 얻고, 또한 다윗이 철저히 자녀에 대해서 잘잘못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쳤어야 됐다 하는 이런 두 가지의 교훈을 우리가 얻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자녀 교육을 잘 시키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 사람보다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